지방 균형 발전에 가장 중요한 게 일자리 창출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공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은 공공기관 이전을 생각하는데.
공기관 이전은 저는 빨리 신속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어, 경기도에서는 올해 다 거의 다 옮겨버렸습니다. 어, 일부 반발하긴 한데 주민들은 다 좋아해요. 뭐 정치적으로 표도 별로 안 떨어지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신속하게 공공기관 지방 이전은 해야 될 거고, 속도전은 제가 전문 아닙니까? 저는 결정하면 속도는 신속하게. 이 속도가 만족도를 올리더라고요. <laughs>
민간 부분에서 취업을 더 활성화할 수 있는 정책에 대해서.
그게 진짜 어려운 건데요. 쉬웠으면 했겠지. 예, 실업 때문에 정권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이 난리인데요. 현재의 우리가 가진 역량으로도 어, 좋은 일자리를 만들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첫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신재생 에너지로 대전환을 얘기해요. 자잘한 사과밖에 안 달리는 늙은 사과나무 계속 키울 거냐, 아니면 한 이, 삼 년 수확 못하는 걸 각오하고 고품, 고품종의 새로운 사과나무를 심을 것이냐. 근데 돈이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돈 빌려다 사과나무 피고 새로 심어야지. 그게 발전이잖아요. 미국의 바이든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 방식을 통해서 신산업을 만들고 산업 전환을 이뤄내고 그 사이에서 좋은 일자리 생기죠. 근데 거기는 다른 나라보다 반발짝 먼저 가야 됩니다. 늦으면 끌려가면 기회를 다 잃어요. 그래서 반발짝만 빨리 가면 엄청난 기회를 누리죠. 우리가 지휘할 수 있어요. 이게 하나 있고, 두 번째는 공정성 회복을 통해서 일자리 만들 수 있는 길이 있는데, 우리나라는 제가 그래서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힘의 균형을 이뤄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. 기업들 간의 힘의 균형이 이루어지면 적정하게 자기가 경영 개선을 하거나 기술 개발을 하거나 하면 경영 성과가 좋아지잖아요. 그러면 돈이 좀 남잖아요. 그럼 기업을 키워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좋은 데 써야 되죠. 그러려면 처우를 개선해야 되죠. 조건을 개선해야죠. 능력이 되면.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. 최저임금 주고 겨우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이고, 경영 개선이 되면 어떻게 이상하게도 다 뺏겨요. 그래서 초, 위에 있는 데는 영업이익률이 엄청 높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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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아져가지고 <laughs> 마지막 가면 영업이익률이 일 퍼센트, 제로 이래가지고 월급을 올려주고 싶어도 사람을 써야 되는데 월급을 올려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최저임금에 의존하고 외국인 노동자에 의존하고, 그 다음 정부에 청년 이 년 고용하면 한 달에 육십만 원 줍니다. 그러면 이 년 동안 쓰고 이 년 지나면 해고하고 또 새로 <laughs> 지원받으면서 또 쓰고, 이 비정규직을 양산한단 말이에요. 이걸 바꿔야 된다. 기업들 간의 힘의 균형을 이루, 만들어내고 중소기업도 자기의 경영 개선 성과를 자기가 취득할 수 있게, 그게 보장이 되고 기술 탈취 안 당하고 경영 성과 탈취를 안 당하는 평, 공평한 사회가 되면 중소기업이 성장할 길이 생기면 거기서 좋은 일자리가 생깁니다. 문제는 역시 매우 어렵다. 저항이 많다. 그러면 이런 거, 이런 거 추진하는 정치인은 자꾸 딴 데서 공격받았어요. 받아요. 너 옛날에 뭐 했지? 딴 거 가지고. 근데 그걸 이겨내야죠.